KB국민은행의 2024년 3분기 실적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KB국민은행이 올해 3분기 누적 순이자이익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4.3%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누적 순이자이익은 약 7조 6,486억 원으로 지난해 7조 3,319억 원보다 3,167억 원 늘었습니다. 영업이익은 15.5% 증가하여 4조 4,521억 원에 달했지만 순이익은 9.5% 감소하여 약 2조 5,385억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은행 관계자는 올해 1분기에 홍콩 H지수 ELS 관련 고객 보상 비용이 충당 비용으로 인식된 영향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2분기 이후부터는 좋은 성과를 기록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3분기 순이익은 약 1조 721억 원으로 지난해 3분기 9,639억 원보다 11.2% 증가했습니다. 이로써 KB국민은행의 3분기 순이익 실적은 은행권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기준금리 인하와 금융당국의 대출 규제 강화로 인해 내년부터는 이자이익 감소로 인한 수익성 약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완주 은행장 후보는 지난달 내정된 이후 소상공인 지원 제도와 저출생 지원 사업 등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한편 KB국민은행은 지난해 실적을 기준으로 수익성 지표에서 업계 최고 수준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CEO 랭킹 플랫폼에 따르면 총 자산순이익률과 자기자본순이익률에서 최우수 등급인 AAA를 획득했습니다. BIS 비율은 18.07%로 자본적정성 지표에서도 AAA 등급을 기록했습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의 2024년 3분기 실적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